안녕하세요, 캐부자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제 부동산 시장에서는 약간의 희망적인 신호, 토론토에서도 밴쿠버에서도 부동산 시장이 좀 안정화된다는 얼리 사인이 나와서, 그 반면에 세계적으로는 지금 굉장히 암울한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를 조금씩 하고 있는데요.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주식 방송도 이렇게 해서 망했다, 뭐 이렇게 하면 망한다, 뭐 그런 방송도 한번 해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어제 있었던 일입니다. 페덱스 경기 침체 임박했다 그래서 실적 쇼크가 나왔고요. 그리고 주식이 어제 22% 정도 빠졌다고 합니다. CEO가 뭐 CNBC 방송에 나와서 인터뷰를 했다고 해요. 네, 경기 침체를 예상하느냐 질문에 그렇다, 그렇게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전 세계에 걸쳐서 모든 분야에서 운송량 하락이 목격되고 있고 경제적 여건이 좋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물류기업의 실적이 나쁘다는 것은 전반적인 글로벌 경기 둔화를 의미한다고 해석이 돼서 굉장히 폭락이 나왔다고 합니다. 또 세계은행에서도 내년에도 금리 인상 도미노, 경기 침체가 올 것이라고 경고를 했다고 합니다. 미국, 중국, 유럽 세계 3대 경제권이 급격히 둔화되고 있고 내년에도 지속될 거라고 얘기합니다. 작은 경제에도 침체 가능성, 이렇게 트리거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어떤 트리거가 나면 침체 가능성, 통화 긴축에만 의존하면 안 된다. 현재 글로벌 경제는 1970년대 이후 가장 가파른 속도로 경기 침체에 빠져들고 있으며 소비자 신뢰는 이미 직전 침체기보다 더 급격히 하락했다라고 합니다. 물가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서 긴축적 정책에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 그라고 얘기를 하면서 생산을 늘리는 방향으로 초점을 둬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성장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물가 안정에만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경기 침체는 뭐 무조건 온다라고 지금 거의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또 반면에 부동산 거물의 스탠리 히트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 같은 경우에도 금리 인상을 중단 안 하면 주택시장 대붕괴할 거다. 미국 얘기입니다. 미국 얘기. 근데 만약에 미국이 대붕괴한다면 캐나다도 무사하지 못하겠죠. 뭐 캐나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주택시장은 당연히 이제 뭐 엄청난 붕괴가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미국 연방 Fed가 금리 인상 정책에 제동을 걸지 않을 경우 경제가 순식간에 무너질 것. 경제 균형이 올해 4분기에, 지금 가을 됐죠? 겨울쯤에는 경제 균열이 일어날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연준이 공격적인 금리 정책을 고집할 경우 주택 시장에서는 대붕괴 사태가 일어날 것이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미국에서는 모기지 금리가 6.02% 아마 제일 높은 걸 찍었겠죠. 자, 심리적 마지노선조차 뚫렸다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자, 30년 만기 주담대 고정금리가 불과 1년 전에 2.86%에서 지금 거의 더블로 올랐다라는 거. 사실 몇 개월 전에 좀 추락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시 안정화되는 거 아니냐 했는데 보란듯이 다시 6.를 돌파를 했습니다.
자, 2008년 이후 14년 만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주택가격 하락세가 가팔라질 것이라는 전망도 제기됐고요. 주담대 신청이 1년 전보다 29%가 급감했다. 결국 집사람 사람이 많이 줄었다는 얘기죠. 이런 변화가 미국에서는 지금 일어나고 있고요. 아르헨티나에서는 1년 새 물가 폭등이 78%가 폭등을 했고요. 그리고 기준금리가 75%라고 합니다. 이제 5.5%를 올렸대요. 그래서 기준금리가 75%. 이런 상태에서는 돈 빌리면 죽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은행에 저축하면은 뭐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어떻게 보면 거의 저축 자체가 거의 코인만큼의 수입이 생기는 건데, 근데 문제는 저축을 하면 캐시를 갖고 있으면 바보가 되는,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CPI가 71%가 한 달에 올랐기 때문에 아르헨티나 국민은 언제 페소 가치가 더 떨어질지 몰라 돈을 벌어들이는 족족 물건을 사들이고 있다. 연말에는 인플레이션이 95%까지 뛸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면 사실은 은행에서 아무리 이자를 많이 준다 그래도 돈을 넣을 수가 없는 거죠. 결국은 아르헨티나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 실물 자산, 뭐 자산이라고 표현하기는 그렇고 무조건 실물을 갖고 있어야 돈 가치가 떨어지 방어가 되다 보니까 무조건 사는 거죠. 그냥 그래 아마 물물 교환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뭐 이 정도는 아닙니다만 우리 지금 북미에서도 한국에서도 지금 엄청난 지금 거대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게 많이 지속이 된다 그러면 당연히 실물 자산에 더 쏠릴 수는 있겠지만 그 전에 엄청난 또 경기 침체가 올 거겠죠. 지금 모두 중앙은행이 지금 그걸 열심히 지금 그쪽으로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헤지펀드의 거물인 레이 달리오는 금리가 4.5% 찍으면 주가가 20% 하락할 것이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금리인데요. 미국 금리가 내년 초반에는 4.5% 찍을 것 같다고 많이 지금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 정도 물가가 심각하니까. 그러면 20%가 더 하락할 것이라고 합니다. 뭐 헤지펀드 거의 엄청난 거물이기 때문에 어느 신빙성 있는 얘기겠죠. 그래서 금리가 오르면 민간 부분 신용 성장을 낮추고 따라서 민간 부분의 지출이 감소하고 경기 침체에 빠질 수 있다고 경고했고요. 지금 현재는 뭐 2.25에서 5%인데 내년 초에는 4.5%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을 했다고 합니다. 유명한 사람이죠. 로버트 기요사키, 부자 아빠 가난 아빠, 굉장히 많은 사람에게 영감을 줬던 책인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경기 대공황, 경기 대침체, 거의 지구가 망할 거라고 지금 몇 년 전부터 엄청나게 경고를 하고 있어요. 미국은 트리플 버블 직면했다. 이때 또 부자가 될 기회가 오고 있다. 우리 레이달리오 같은 사람이나 이런 로버트 기요사키 같은 경우는 버블이 생겨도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를 이미 만들어 놓고 뭐 준비를 하고 있겠죠. 대기를 하고 있겠죠. 당연히 부자는 이런 또 준비가 된 사람들이 될 것이긴 한데요. 유튜브를 통해서 유튜브입니다. 사실 미국 경제가 부동산 거품, 주식 거품, 그리고 채권 거품, triple bubble에 빠져 있다. 삼중 거품에 빠져 있다고 경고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유튜버로서는 이런 자극적인 내용을 많이 얘기할수록 돈이 됩니다. 이 사람도 좀 유튜버라는 거 그 정도는 좀 접고 좀 가야 되는 부분이 있기는 해요. 자, 여러 가지 뉴스를 한번 쭉 둘러봤는데요. 이거 외에도 지금 굉장히 많은 신호, 복잡한 신호, 좋은 전망과 안 좋은 전망이 지금 mix up된 시장이긴 해요. 근데 확실한 건 중앙은행들은 계속 금리를 올리고 있고 금리가 계속 오르면 경기 침체는 어쩔 수 없이 온다라는 거 좀 아시고 그런 거 정확하게 아시고 또 생각을 잘 하셔서 좋은 투자하시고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